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만들 음식은 미니버거입니다. 다진 소고기를 준비해줍니다. 저희는 부위를 설로인으로 했어요. 등심, 양지, 갈비, 소알, 목심. 보통 이렇게 많이 섞어서 사용하시더라고요. 저희는 조금 편의성을 위해 다진 고기를 샀습니다. 밑간을 위한 후추, 우스터소스, 케첩을 준비했습니다. 후추 조금, 새콤한 맛을 위한 한두 스푼의 우스터소스, 새콤달콤한 맛을 더할 한 스푼의 케첩. 밑간을 다 하셨다면 잘 섞어주세요. 간이 골고루 잘 배게 섞어주신 후 골프공 크기보다 조금 더 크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줍니다. 토마토를 빵 크기에 맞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빵 개수에 맞게 양상추를 뜯어주세요. 취향에 맞게 치즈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패티 위에 얹어서 같이 구웠어요. 미니 버거빵이든 모닝빵이든 원하시는 빵 사용하시면 됩니다. 빵 단면에 기름을 살짝 묻힌 후에 구워주시면 더 잘 구워져요. 마요네즈와 머스타드를 기호에 맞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달궈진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패티를 구워주시면 됩니다. 뒤집개에 기름을 묻히면 패티가 들러붙지 않아요. 치즈를 얹고 아무 뚜껑이나 살포시 닫아주시면 치즈가 잘 녹아요. 이제 한 칸 한 칸 원하시는 야채들을 올리시고 패티를 올린 후 케첩을 한 번 더 뿌려주시면 완성! 저희는 반숙도 하나 얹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